네, 메일 정리 노트는 최근에 기출된, 어, 기출 지문들 중에서 어떤 출제의 경향성을 이루고 있는 주요 지문들, 기출 지문 중에서 정리해서 오엑스 방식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삼십이 회 기출문제였었는데요. 중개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개업공인중개사 행위를 객관적으로 보아 판단할 것이 아니라 개업공인중개사의 주관적 의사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 여러 번 출제가 된 대법원 판례 지문인데 틀렸죠. 어떤 특정한 행위가 중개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행위자의 주관적 의사로 판단할 문제가 아니라 규모, 동기, 양태, 의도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사회통념이나 거래관념에 맞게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이 판례의 입장이었었던 겁니다. 이 번 지문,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위원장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됩니까? 아닙니다. 국토부 장관이 아니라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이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위원장이 되는 것이고, 그 국토부, 아, 저, 정책심의위원회 위원들, 위원들을 국토교통부 장관이 임명 또는 위촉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거죠. 삼 번 지문, 개업공인중개사는 의뢰받은 중개대상물에 대한 표시광고에 중개보조원에 관한 사항을 명시해서는 아니 된다. 작년 기출지문인데 옳은 지문입니다. 중개보조원에 관한 사항은 명시하면 안 되고요. 올해 개정된 부분 기억하고 계셔야죠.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보조원을 고용할 때 고용 상한 제한이 있죠. 개업공인중개사와 소속공인중개사를 합한 수의 다섯 배를 초과하여 중개보조원 고용할 수 없다는 거. 그리고 중개보조원은 현장 안내 등 단순 업무를 보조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미리 의뢰인에게 자기가 중개보조원이라는 신분을 고지해야 될 의무도 올해 신설이 되었습니다. 사 번 공인중개사법을 위반해서 이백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받고 삼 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는 결격사유자이다. 아니죠. 벌금형이 결격사유가 되려면 공인중개사법 위반 사건이었다 하더라도 삼백만 원 이상입니다. 삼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아야 결격사유가 되지, 이백만 원은 공인중개사법 위반이었다 하더라도 결격에 해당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 번 사기죄로 징역 이 년형을 선고받고 그 형의 집행이 삼 년간 유예가 된 경우에 그 유예기간이 종료된 공인중개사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할 수가 있다. 올해 개정이 되어서 전에는 그랬지만 금고 이상형의 집행유예 처분을 받은 자는 유예기간이 경과하고도 이 년이 더 지나야만 비로소 등록의 결격사유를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이죠. 지금은 틀린 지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육 번 지문. 소속 공인중개사의 고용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에게 그 소속 공인중개사의 공인중개사 자격 확인을 요청하여야 한다. 옳은 지문이죠. 소속 공인중개사 고용신고할 때에도 그 소속 공인중개사의 자격증 사본을 제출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칠 번 지문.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부동산 중개라는 명칭을 사용했을 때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죠. 이뿐만 아니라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공인중개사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한 것도 일 년 일 천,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표시 광고를 한 것도 일 년 일 천, 아닌 자의 시리즈 위반들은 다 일 년 일 천 가는 것이었었습니다. 팔 번. 다른 법률의 규정에 따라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의 분사무소에도 공인중개사 책임자로 두어야 하나요? 아닙니다. 특수법인이라면 농업협동조합법상의 지역농협 같은 특수법인이라면 분사무소 책임자는 공인중개사가 아니어도 되는 예외 단서 규정을 두고 있는 거죠. 구 번 지문. 주된 사무소 이전 신고서에는 중개사무소 등록증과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건물에 사무소를 확보한 경우 이를 증명하는 서류가 첨부되어야 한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사무소 이전 신고할 때 이전 신고서에 첨부해야 될 서류가 두 가지인데 하나가 등록증이고 옮겨간 곳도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공간이어야 사무소 이전으로 인해 등록 기준 미달의 문제가 안 생기겠죠. 그래서 사무소 확보 증명서류 제출토록 하고 있는 겁니다. 십 번. 법인의 소속 공인중개사가 등록하지 아니한 인장을 사용한 경우에 육 개월의 범위 안에서 자격정지 처분을 받을 수 있다. 하여튼 도장 위반은 정지가 맞았죠. 개업공인중개사가 인장 관련 위반을 하면 업무정지, 소속공인중개사가 인장 관련 위반을 하면 자격정지인데 공인중개사법상 정지처분, 업무정지와 자격정지는 둘 다 육 개월의 범위 내에서만 내려질 수 있는 처분이었었던 것입니다. 매일 정리 노트 열 개의 기출지문 함께 분석해 보셨습니다.